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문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히스기야를 통해서 남유다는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회복이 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신앙적으로도 회복하는 경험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앗수르, 애굽, 바벨론과 같은 주변 강대국 틈에서 쉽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죠. 그러는 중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대규모 군대를 동원해서 남유다에 쳐들어옵니다. 객관적으로 열세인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처럼 멸망할 수도 있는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더욱이 앗수르는 잔인하기로 소문이 나서 주변 국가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어떤 행동을 취했을까요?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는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앗수르 진영의 군사들을 멸하셨고, 이 산헤립은 고국으로 돌아가서 암살을 당합니다. 작은 나라 이스라엘이 큰 나라 앗수르를 상대로 대승을 거둔 기적 같은 일이죠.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신앙의 길을 걷던 남유다에게 앗수르의 침략이라고 하는 위기가 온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우리가 원치 않는 위기가 찾아올 수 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 고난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기회로 삼느냐, 아니면 불평하며 하나님과 멀어지느냐는 우리가 선택해야 될 문제이죠. 여러분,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존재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지으셨다고 하는데요. 흙은 그 자체로는 아무 쓸모가 없는 재료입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그가 생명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 없는 흙 자체로의 인생은 그 자체로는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참된 가치를 나타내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십니다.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고 전쟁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경험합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되는 어려움의 상황일 때 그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뭔가 갖추어지면 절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그게 사실 우리의 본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어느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히스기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 보면 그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렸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자 히스기야는 사신들에게 자신의 모든 군사력을 다 보여줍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한 이유는 앗수르를 대항할 만한 바벨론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의 행동을 책망하시면서 훗날 이스라엘이 이걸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 예언하여 주십니다.
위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을 신실하게 유지해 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선하고 의롭다고 하는 왕들 중에서 이 겸손한 믿음을 죽을 때까지 신실하게 유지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아마 우리 역시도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들과 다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무리 훌륭한 히스기야 왕이라 할지라도 그 역시 완전하고도 온전한 구원자가 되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완전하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아무리 힘과 능력을 갖추어도 여전히 우리에겐 주님이 필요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을 때에도 주님 앞에 겸손함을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해 보십시오. 불가능해 보이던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극복했던 적은 무엇이 있습니까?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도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마음이 사라졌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생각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을 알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며 겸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또 그 문제가 해결되고 사라지더라도 변함없이 신실하게 겸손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히스기야를 비롯한 여러 왕들이 처음 시작은 믿음과 은혜로 시작했지만 나중에 교만하여서 하나님께 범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도 그 자리에 있다면 그들과 다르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본질이 흙에 불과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또 겸손하게 도움을 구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